네, 이 밤에도 희망을 찾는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밤의 이야기꾼입니다. 네, 썸네일에서 말씀드린 대로 어, 보고 나면 인생이 그 전으로 돌아갈 수 없는 영화 다섯 개, 네, 바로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위는요, 아무르라는 영화입니다. 음, 주인공이 아, 노부부예요. 네, 노부부고, 어, 노부부의 사랑 이야기인데, 음, 이 영화를 고른 이유는 이 썸네일에 가장 부합한 영화입니다. 영화를 음, 보기 전, 보고 나면 보기 전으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 영화가, 어, 포인트가 정말 극명한 포인트가 하나 있기 때문에 그걸 말씀드릴 수가 없, 없는데 보실 거니까 그 부분을 보고 나면 아, 음, 아, 아, 뭐지 하면서 이게 계속 마음속에 <laughs> 남아서, 어, 영화를 보기 전에 갖고 있던 생각들을, 예, 과는 조금, 음, 다른, 전혀 다른 또 새로운 개념을 생각을 하게 되실 수 있는 영화라서, 예, 사랑 이야기이면서, 어, 또 유럽의 우리 거장 감독님의 그, 어, 인생을 다 돌아봤을 때 또 할 수 있는 또 다른 스타일의 사랑 이야기라고 할 수 있는, 어, 아무르라는 영화를 오 위로 선정했고요. 네, 사 위는 아, 제가 지금 감기에 걸려가지고 사실 어제 밤에도 이 영상 올렸을 텐데 너무 아파가지고 그냥 잤거든요. 몸이 좀 아파가지고. <laughs> 네, 네, 목소리 좀 안 좋은 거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사 위, 아, 스포트라이트라는 영화입니다. 아, 예, 이 영화는, 어, 보스턴에 있는, 어, 신문사에 있는 기자들의 이야기입니다. 언론 하면은 뭐 요즘에는 유튜브 언론도 있지만 아주 고전적인 정말 오리지널이잖아요. 신문이. 음, 뭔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저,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진짜 뭔가 낭만적이네요. 기사가 글로 기사를 써서 그게 신문이라는 종이에 프린트가 돼가지고 진실을 막 전달을 하고 혹은 또 진실을 은폐를 하고 막 그랬던 시절인데 지금은 완전히 종이신문 본 지가 좀 오래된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음, 기자들의 영화라고 하면, 어, 진실을 덮는 기자들의 영화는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예, 이 영화도 마찬가지로 진실을 찾는, 어, 영화인데, 그러면 당연히 어려움을 겪다가 진실을 찾겠죠. 그리고 영화 끝나겠죠. 예, 그러면 제가 추천을 안 드리겠죠. 그런데 그 방법에 있어서, 음, 굉장히, 어, 어, 만약에 이, 이 영화에서 나오는 그런 방법들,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접근하는 방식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다면 어, 굉장히 어, 인생에 큰 어, 하나의 임팩트를 줄 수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릴 수는 당연히 없지만 그 부분을 스포가 되기 때문에 음, 보기, 인생을 보기 전과 후, 어, 이 영화에 대한 영화에서 어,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을 예, 어, 한번 보신다면 전과 후가 달라질 수 있는, 예, 그런 영화입니다. 당연히 영화적으로 훌륭하고 배우들의 연기 너무너무 훌륭하고 모든 게 다 완성도가 어마어마한 작품이죠. 예, 그래서 사 위로 스포트라이트, 네, 어, 보여드렸, 어, 선정했고요. 삼 위는 네, 미스틱 리버라는 영화입니다. 클린트 이스트우드 감독님의 영화죠. 어, 조금 오래돼가지고 화질이나 이런 게 좀 좋지는 않더라고요. 제가 미리 체크를 해보니까. 그런데 어, 화질은 이게 보다 보면은 그 영화에 한 십 분만 봐도 그냥 적응을 합니다. 네, 그래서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 음, 이 드라마, 이, 아, 이 영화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어, 진짜 드라마가 뭔가, 드라마라는 거는 이런 거다. 어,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어, 이야기 구성 요소, 뭐 인물, 사건, 배경 막 하는데, 그, 그냥 그걸 가지고 그냥 인물과 사건과 어떤 그 배경과 그걸 가지고 막, 아, 뭐라 그럴까요? 그, 그 막 이렇게 잘 짰다고 하잖아요. 직조한다고 막 쫙 가지고 논다고 해야 될까요? 저글링을 한다고 해야 될까요? 그거를 아, 정말 잘해요. 정말 잘해. 정말 잘해서 음, 아마 이, 근데 이 드라마, 이 영화가 나온 이후로 이런 스타일의 이야기를 한창 많이 따라했던 걸로 제가 알아요. 좀 나온 지가 좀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 조금, 음, 어, 약간, 약간 어, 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그런 기시감을 <laughs> 느낄 수 있는데, 안 보신 분들이라면, 예, 안 보신 분들이라면 한번 꼭 봐, 보셨으면 좋겠고, 어, 정말 이야기를 잘 만든다는 게 뭔가, 음, 예, 그런 거, 그런 거를 아주 진하게 느낄 수 있는 작품입니다. 미스틱 리버. 음. 아, 참, 배경을 좀 설명드리면 형사물입니다. 어, 세 친구가 어렸을 때 있었던 그 세, 세 친구가 있는데 같은 동네에서 자란, 한 명은 깡패, 한 명은 경찰, 한 명은 그냥 평범한 사람으로 성장을 해요. 근데 거기서 뭔가 사건에 얽히면서 그 세 명이 막 인생의 그, 어, 풍파, 예, 그 안에서, 인생이라는 안에서 그 소용돌이 안에서 막 얽히고 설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네, 자, 이 위네요. 벌써 이 위는 어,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 입니다. 코엔 형제의 영화인데, 이거는 어, 드라, 이 이야기의 기본을 좀 설명드리면 진짜 별게 없습니다. 어떤 사람이 돈을 갖고 튑니다. 그리고 그 돈을 갖고 튀는 사람을 어떤 사람이 쫓아갑니다. 다예요. 이걸 두 시간을 가거든요. 근데 일단 플레이를 하고 좀만, 어, 초반에 조금만, 예, 견디시면 아, 그냥 영화가 그냥 빨아들입니다. 예, 관객을 그냥 빨아들이고 이 영화를, 이 영화는 분명히 재미없다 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위에 추천한 이유는 그래도 영화 추천이지 않습니까? 제가 오늘 추천드린, 추천드린 다섯 가지, 다섯 편의 영화 중에 가장 영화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 말은 뭐다? 어떤 상징, 이미지, 또 사운드, 아, 막 이런 것들. 어, 드라마적인 요소도 물론 있지만 화면을, 자, 긴장, 관객을 긴장시켜야 됩니다. 그럴 때 화면을 어떻게 구성해야 될까요? 영화적으로. 완벽한 정답이 여기 있습니다. 스토리, 인물, 스토리에 막 따라오게 만들어야 돼요. 근데 영화적으로 화면을 어떻게 만들 것이냐. 이 영화에 완벽한 답이 있고요. 또 사운드나 이런 게 제가 예전에 이 영화 처음에 봤을 때 너무 재밌어가지고 막 평론도 읽고 설명 그런 기사들 많이 찾아봤는데 이 영화에 나오는 배경에 나오는 사운드, 예를 들면 공간음, 되게 황량한, 어, 곳에서 영화가 많이 진행되는데 그 황량한 곳에서 바람이 막 부는 거, 이런 걸로만으로도, 어, 논-, 박사 논문을 한 편 쓸 수 있을 정도로, 어, 공을 들였다라고 하는 그런 영화거든요. 뭐 화면은 뭐 또 어마어마하죠. 화면 구성이나 막 이런 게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너무 잘해서 진짜 너무 좀 짜증날 정도로 잘하거든요. 근데 좀 드라마적인 영화에 익숙하신 분들은, 어, 그리고 기존에 막, 어, 블록버스터 영화 같이 막, 막, 막 재미, 마구마구 재밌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재미있지만, 예, 그래서, 어, 이건 영화를 좀, 영화를 좀 진짜 좀 보실 줄 아, 영화를 좀 좋아한다. 예, 이런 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근데 일 위를 만약에 이거를 하면, 아, 일 위 치고는 좀 재미없다 이럴 수도 있어요. 수도 있습니다. 너무 재밌다 할 수도 있지만, 네, 예, 그래서 예, 이 영화를 이 위로 추천드렸고요. 예, 대망의 일 위. 예, 아, 머니볼입니다. 머니볼. <laughs> 예, 이 영화는, 어, 미국에 있는, 어, 어느 프로야구 팀의 단장, 구단장이죠. 그래서 구단장은 뭘 하냐면은 이제 구단을 경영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단 경영하는 핵심은 선수단을 이제 구성을 하는 거죠. 감독이 하지 않습니다. 감독은 구성된 선수를 가지고 어떤 작전을 펼치고 선수들에게 동기부여를 하고, 어, 그다음에 약간의 코치들과 협업을 해서 테크니컬한 부분들도 좀 계속 체크를 해서 최종 결정을 하는 사람이고, 경기 안, 그 경기 바깥에 있는 모든 거를 다 최종 결정을 하는 게 단장이죠.
선수단 구성하는 게 주 업무인데, 어, 단장이 누구냐? 브래드 피트입니다. 일단 이 사람을 보는 것만으로도 두 시간은 충분히 그냥 갑니다. 연기 너무 잘해요. 아, 진짜. 음, 그리고 뭔가, 어, 브래드 피트다 보니까, 어, 뭔가 이 사람이 뭔가 해낼 것 같다라는 또 그런 느낌도 계속 주더라고요. 왠지 폭망할 것 같진 않은 그런 신뢰감. <laughs> 예, 예, 그래서 브래드 피트의 연기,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브래드 피트 조언자인 조언, 조언해준 조연의 연기도 너무 좋고, 굉장히 화면도 좋고, 모든 연기, 영화적인 어떤 밸런스, 드라마적인 요소, 그 다음에 영화가 결국에 가-, 지향하고 있는 어떤, 어, 말하고자 하는 어떤 그런 철학 느낌, 이런 것들이 다 너무 좋고, 무엇보다도, 어, 설 연휴를 앞두고 제가 영화를 뽑았잖아요. 예, 그래서 삶의 의미에 대해서, 어, 영화를 보기 전과 후에, 음, 조금 여러분들에게 영향을, 어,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영화를 보면은, 어, 아, 막, 막 말하고 싶어서 입이 간질간질한데 자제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음, 삶의 의미에 대해서 요즘에 힘드신 분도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 채널도, 음, 나중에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희망을, 희망에 되게 배고픈 분들, 희망을 찾는, 하루를 힘들게 보낸 분들이 누워서, 어, 이렇게, 어, 핸드폰을 옆에 놓고 또 하루를 이렇게 너무 힘들었다라고 생각할 때 딱 떠오를 수 있는 채널이, 채널로 만드는 게 저의 목표거든요. 그래서, 어, 이 영화도, 어, 그 삶의 의미를 한 번은 발견해 볼 수 있는, 적어도 질문을 할 수 있는, 어떻게 살아, 사는 게 옳은 걸까, 아, 이런 질문을 한번 던질 수 있는 영화이기 때문에 제가 일 위로, 예, 선정을 했습니다. 자, 빠르게, 어, 여-, 오늘 영상이 좀 의외로 길어지는데 빠르게, 혹시라도 제가 영화를 막 고르다 보니까 아, 이거는 당연히 넣어야 되는 베스트 파이브에 무조건 들어가는데 다 보셨을 것 같다라고 해서 안 넣은 작품이 있어요. 예, 라이언 일병 구하기, 이터널 선샤인, 대부, 트루먼쇼, 빅피쉬, 화양연화, 피아니스트. 네, 지금 방금 제가 말씀드린 영화들은 혹시 안 보셨다면 그냥 클릭하십시오. 그냥 리모컨 누르십시오. <laughs> 그러면 절대 후회하지 않은 영화들이니까, 예, 보너스로 추천드리고요. 네, 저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유, 감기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이상합니다. 네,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좋은 건 가장 나중에 온다고 합니다. 그러니 그때까지 희망!
Like J F M.